<laughs> 진짜 욕할 거리가, 이따도 얘기했지만 욕할 거리가 산더미인데, 아, 쟤네들 왜 볼을 안 주지? 이라고 <laughs> 굉장히 창피하고 되게 송구스럽게 생각을 하고, 야, 이동국한테 해트트릭 당해도 1부 리그가 좋다고 <laughs> 똥밭에 굴러도 2승이 좋다고. 네.
강원 FC의 라이벌 팀은 어디라고 생각을 하세요?
<laughs> 저는 서울이랑 전북이요.
아,
<laughs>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오 강원FC.
자, 우리 간단하게 본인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강원FC의 성덕 백현철이라고 합니다. 성공한 덕후이고요. 왜 성공한 덕후인지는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 혹시 강원 FC를 응원하시게 된 계기가 뭡니까?
네, 사실 저는 강원도 출신이 아니고 제 고향이 경기도 북부예요. 근데 마침 제가 2009년에 강원도 춘천으로 대학교를 진학을 했는데 거기에 딱 강원FC가 생긴 거죠. 아, 이게 운명이다. <laughs> 어떻게 내가 진학한 해에 팀이 생기냐 했을 때, 그래서 응원도 가고 막 그 친구들이랑 뭐 친구들 축구 관심 없는데 제가 막 강제로 끌고 가고 이래서 그때는 그렇게 관심이 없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2021년인 지금까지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올 시즌 강원 FC가 K리그1 잔류에 성공했잖아요.
네.
일단 축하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laughs> 다행이에요.
네. 혹시 이 잔류를 했는데 팬으로서 지금 기분이 어때요?
네. 너무 좋고요. 사실 좀 그전에는 화가 났죠. 왜냐면 아니, 이 스쿼드로 <laughs> 강등권이라고? 했는데 일단 잔류한 점에 대해서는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이제 1차전에서 어쨌건 강원이 1대 0으로 패배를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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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너무 절망스러웠고요. 힘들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2차전을 예매를 했지만 보러 갈까 말까 이제 교통편은 예매를 안 했었거든요. 아, 진짜 말로 표현을 못 하겠었어요. 진짜 기대 진짜 크게 안 했거든요. 그리고 보셨겠지만 대전한테 원더골 먹혔잖아요. 그때는 그 상황이 강원이 최소 3골을 넣어야지 뒤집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경기장에서 보신 분들은 진짜 완전 다 미쳤었어요. 갑자기 김대원이 돌파하더니 골이 떼굴떼굴 들어가더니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그 다음에 임채민이 헤더골을 넣고, 그 다음에는 한국영이 또 역전골을 넣었잖아요. 그때는 진짜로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막 월드컵, 2002 월드컵, 뭐 저기 러시아 월드컵 독일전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막 경기장 분위기 다 미쳐가지고 막 그랬었는데 올 시즌 최고의 경기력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했죠.
볼보이 논란이 좀 이번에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좀 팬으로서 좀 여러 가지 좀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일단은 확실하게 말씀드린 건 그건 잘못한 거예요, 강원이. 경기 외적인 부분들이 경기에 영향을 미치면 안 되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현장에서 봤어요, 제가 그거를. 아, 쟤네들 왜 볼을 안 주지? 이라고. <laughs> 아니, 볼을 안 주는 거예요, 진짜로. 그래서 막 대전 팬들이 확성기로 막 뭐라 하고 그럴 정도로 현장 분위기 험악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은 제가 뭐 강원을 대표하는 입장은 아니지만 굉장히 창피하고 되게 송구스럽게 생각을 하고, 그런 점 때문에 경기의 그 되게 결과나 이런 게 조금 더 가려진 것 같아서 팬으로서는 굉장히 안타깝죠. 이 아름다운 경기 결과가 다른 이슈에서 묻히는 점이 굉장히 좀 안타깝던 것 같아요.
한번 강등을 경험한 팬으로서 1부 리그 강원FC와 2부 리그 강원FC의 차이가 있다면?
네. 근데 지금 미스터 쩡님께서는 응원하는 팀이 2부 리그 강등된 적 있나요?
네. 네. 아, 없죠.
<laughs> 아니, 모르시면 저랑 같이 하는 그 서울 팬 친구도 당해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저도 몰라가지고.
네, 몰라요. 그 감정을.
예, 예.
당해보시지 않은 분은 모르는데 정말 절망스럽고, 그리고 가장 차이가 큰 거는 관심의 차이인 것 같아요. 관심의 차이. 1부에서는 뭐 전북, 수원, 울산 이런 팀들과 하다가 뭐 2부 팀을 절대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는 관심도가 떨어지잖아요. K리그를 저도 챙겨보는 편이지만 2부 리그 경기를 다 챙겨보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팀인데도 <laughs> 제가 관심을 덜 가지고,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예전에 춘천인가 강릉인가 홈 경기를 보러 갔는데 관중이 200분인가 밖에 안 오셨어요. 그래도 프로 경기인데 그만큼 2부 리그로 떨어지면은 관심도나 언론의 관심도 그렇고 전체적인 시장에서의 관심도도 많이 떨어져서 그게 가장 슬펐던 것 같아요.
그 최근에 제가 강원팬 공룡자 인터뷰 진행했을 때도 그분도 아이고 2부 리그 떨어져도 어째 똑같은 내가 응원하는 팀인데 뭐 달라진 게 뭐가 있을까.
네. 네.
근데 막상 또 2부 리그 팀을 다니다 보니까 전북이 그립고 서울이 그립고 수원이 그립고.
아, 맞아요. 1부에 있을 때 전북한테 4대0으로 진 경기를 제가 본 적이 있어요.
네.
근데 제가 뭐 친구들한테 하는 얘기가, 야, 이동국한테 해트트릭 당해도 1부 리그가 좋다고. <laughs> 이동국한테 진짜 얻어맞아도 1부가 좋다고. 똥밭에 굴러도 2승이 좋다고. <laughs> 1부가 좋습니다, 진짜. 네.
네, 강원 FC의 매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굉장히 정겹습니다. 강원FC의 별명이 뭔지 아세요? <laughs> 감자. 제가 감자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아유, 이거 직접 만드신 건가요?
<laughs> 아니면 제가 샀습니다, 인터넷에서.
아, 진짜요?
네. 사실 이거를 한 이유가 조금이라도 좀 즐거움을 주고 강원FC를 응원하고 싶어서 샀는데, 내년에는 독수리 가면을 한번 <laughs> 준비를 해볼까.
독수리?
일단 매력은 욕하면서 보는 게 매력이 아닐까. 강원이 강팀은 아니에요, 진짜. 뭐 한 번 강등 당한 적이 있었지만 강등 당하기 전에도 굉장히 못했었고, 그게 강팀이 아니라서 좀 더 정이 가고, <laughs> 진짜 욕할 거리가, 이따도 얘기했지만 욕할 거리가 산더미인데, 그래도 왠지 모르게 정이 가고, 그러니까 제 첫사랑의 팀?
자, 그러면 강원을 응원하는 팬으로서 강원 FC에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은?
너무 많은데 <laughs> 밤샐 수도 있어요.
네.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강원을 생각하실 때 떠오르는 선수가 있으세요? 저는 그게 좀 궁금해요. 다른 팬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서울은 박주영, 고요한, 수원은 염기훈, 뭐 전북은 이동국 같은 선수가 있잖아요. 강원은 그런 이미지의 선수가 좀 없어요. 원클럽맨이라던가 아니면 굉장히 어려울 때 활약했던 선수들, 이런 선수들을 잘 못 잡거나 너무 쉽게 내보내는 경향들이 있어요. 너무 오랫동안 활약을 했는데 제대로 된 대우를 못 받고, 어떻게 보면 좀 예우를 못 받고 떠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선수가 들어올 때는 입단 오피셜을 하는데 나갈 때는 그냥 지도새도 모르게 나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확실한 홈경기장이 없는 거. 경남이나 전남이나 뭐 전북이나 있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잖아요. 강원은 춘천이랑 강릉 이렇게 나눠져 있단 말이에요. 뭐 선수들도 사실 좀 힘들어요. 이게 강릉에 클럽하우스가 있는데 홈 경기를 위해서 2시간 거리인 춘천을 가고, 팬들도 같은 강원도지만 도시에서 도시를 갈 때는 기본 1시간, 2시간이 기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이게 팬들로도 하여금 굉장히 지치는 부분인데, 네.
근데 강원 FC의 라이벌 팀은 어디라고 생각을 하세요?
<laughs> 저는 서울이랑 전북이요.
아, <laughs> 아, 왜요?
<laughs> 이게 왜냐면은 그 팀은 정말 저희보다 좋은 팀들이고 역사도 깊고 뭐 우승도 많이 한 팀인데, 의외로 서울이랑 전북이랑 할 때 강원이 이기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아, 그래요?
김병수 감독님 계실 때 전북 원정 가서도 이긴 적도 있고, 그러니까 전북 팬들도 아, 강원이랑 만나면 왜 이렇게 꼬이지라고 할 거예요.
어, 음,
아마 저도 막 그런 글도 많이 봤었는데, 저는 감히 <laughs> 서울이랑 전북이랑 말하고 싶고, 네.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는 선수가 있다면?
최근에 마사랑 이현식 보고 좀 마음이 아팠어요. <laughs> 김영호 선수랑 최진원 선수가 가장 기억에 남고 정말 고생했던 선수들이라서, 최근에는 한국인 선수가 가장 좀 마음을 저릿하게 하는 선수가 아닐까.
음,
왜냐면은 작년에 뇌진탕 부상도 있었고 최근에도 발목이 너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막 주사를 더 이상 맞지 못할 정도로 부상이 심하다고 했는데, 근데 그 선수가 팀을 구해냈으니까 강원 팬 입장에서는 진짜 미치는 거죠.
음, 음, 음,
그 선수도 인터뷰도 정말 감동적으로 하고 플레이도 진짜 희생적으로 하는 걸 보니까, 아, 진짜 이게 레전드가 될 제목이구나. 아까 레전드가 없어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한국영은 레전드가 될 겁니다. <laughs>
현재 유튜브 채널 풋볼티키빠따 이제 백피디님으로 이제 지금 활동하시면서 K리그 관련 이제 컨텐츠들을 이제 만들고 계신데, 먼저 그 채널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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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혹시 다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풋볼티키빠따!
네.
<laughs> 안녕하세요. 풋볼티키빠따의 백필입니다.
네.
네, 강원 팬이고요. 강원 콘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니, 강원이 아니라 K리그 콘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혹시 그러면 강원 FC의 컨텐츠 등을 만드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컨텐츠가?
네. 제가 가장 기억하는 건 발렌티노스 선수 인터뷰한 거.
아, 저도 봤어요. 네.
네, 그게 2019년 그 연말인 거거든요. 딱 발렌티노스가 이제 19년 연말에 계약이 만료였어요.
음,
근데 제가 그 앞전에 홈 경기를 가서 뭐 DM도 보내보고 했지만 발렌티노스 만나서 왜 물어봤죠.
음,
너 내년에도 뛰냐 했더니, 아, 사실 나 만료됐다.
음,
재계약 안 할 것 같다 이 얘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기를 하다가 자기가 그 마지막 그 전북 경기였는데 그거 명단에 제외가 된 거예요.
음, 음,
근데 자기가 이제 마지막 훈련을 하고 나서 시간이 좀 된다. 그래서 강릉에서 만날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제가 시간을 연차를 내서 금요일 날이었나?
음. 어. 아, 달려가요. 네.
금요일 날 연차를 내서 서울에서 강릉까지 가서 안목해변에서 발렌티노스를 만났어요.
음, 음, 음,
그래서 1시간 좀 넘게 인터뷰를 했는데 너무 매너도 좋고 되게 깊은 얘기도 많이 해주고 되게 K리그에 대한 뭐 애정 이런 것도 많이 해주고 K리그는 좋은 리그다.
음,
<laughs> 끝나고 그 안목해변 근처에서 햄버거도 같이 먹고 그 뒤로도 지금 연락 잘 하고 있고 그냥 그런 현역 선수랑 계속 연락을 하고 지내고 또 만나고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는 게 가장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축구 크리에이터로서 강원FC 이런 컨텐츠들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그런 거.
네, 최근 2년 동안 그 팬들을 만나서 이렇게 인터뷰를 할 기회가 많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면에서 만날 수도 있지만 저희 채널 특성이 약간 야생에서 만나는 걸 좋아하거든요. 길거리에서 이제 말 그대로 헌팅을 해서 만나는 걸 좋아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코로나다 보니까 그 팬들을 다가가기가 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내년에는 좀 부디 이 상황이 괜찮아져서 강원 팬들뿐만 아니라 다른 K리그 팬들에게 진짜 재밌는 질문을 준비해서 경기장에서 만나서 막 인터뷰도 하고 뭐 재밌는 거 했던 막 선물도 좀 드리고 만약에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지금 <laughs> 이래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자, 이제 인터뷰를 끝으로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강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아쉬운 점을 너무 많이 얘기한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도 장점보다 단점이 많은 팀입니다. 강원은. <laughs> 저는 제가 지금 13년 정도 팔로우를 하고 있지만 응원하고 있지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단점이 더 많은 팀이에요. 그럼에도 정말 매력 있는 팀이고 계속 계속 애정을 갖고 보고 싶은 팀이에요. 최근에 강원에 관련한 이슈들이 많잖아요. 좀 슬기롭게 이런 좀 위기들이 왔을 때 좀 슬기롭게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팀이 됐으면 좋겠어요. 강원FC라는 팀이 명문 클럽으로 발전을 하려면은 좀 위기가 왔을 때 좀 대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강원은 좀 그런 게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너무 위기가 많았는데 그거를 다 곧이곧대로 다 맞고 곧이곧대로 풍화되는 팀이라서 아까 뭐 말씀드린 아쉬운 점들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는 점들이 많고 하니까 좀 정신 차리고 잘하면은 내년에는 좀 더 나은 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오 강원FC! 강원FC 화이팅! 요맨! 연습 있습니다! <laughs>